여러분, 라이 라정입니다. 자, 신비아파트 고스트헌터가 업데이트가 됐는데요. 지금 버그가 굉장히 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게임을 새로 깔아봤어요. 자, 어떤 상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한복 패키지 할인 이벤트 이렇게 업데이트가 된 상황이죠. 그런데 지금 첫 로그인 상황인데 튜토리얼도 뜨지 않아요. 튜토리얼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자, 편지 업데이트 기념 보석 천 개, 그리고 보석 오백 개. 야, 그러니까 기존 유저들한테만 보석을 보상으로 준 게 아니에요. 그냥 다 주는 거였습니다. 자, 그리고 포획을 들어가 보면 네, 보석이 없습니다. 없어요. 지금 포획도 할 수가 없고요. 지금 전투도 들어가 보면 네, 없습니다. <laughs> 들어가지지가 않아요. 지금 처음 로그인한 상태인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귀신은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는데 이거 뭡니까? 사십오 개 중에 이십삼 개를 제가 갖고 있대요. 아니, 어디가 있는데 하나도 없는데. 네, 하나도 없죠? 이 게임 지금 처음 들어온 사람들은 너무나 황당할 것 같습니다. 이거 무슨 게임인지 뭐 아무것도 되지가 않는데. 그렇죠? 광고를 한번 봐볼게요. 네, 광고를 봤더니 하트가 그래도 다행히 다섯 개가 생겼습니다. 근데 포획은, 네, 지금 포획 모드 엿이 없죠? 네, 이제 또 <laughs> 엿 광고가 뜨네요. 좀 전까지는 엿 광고도 안 떴습니다. 네, 광고를 봤더니 하트가 그래도 다행히 다섯 개가 생겼습니다. 와, 이거 생각보다 너무 상황이 심각한데요. 자, 그러면은 엿도 한번 광고를 보고 와볼게요. 라정티비! 네, 광고를 보고 왔는데, 아, 그래도 다행히 광고를 보면 엿은 생기긴 하네요. 자, 소리가 들렸죠? 근데 이 뒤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한 번만 소리가 나요. 자, 아무리 기다려봐도 더 이상 소리가 나지 않죠? 근데 이 소리 자체도 안 날 때가 있어요. 그냥 아무 소리가 안 납니다. 그러면 귀신을 직접 계속 확인할 수밖에 없죠. 자, 퍼즐 모드는 잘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자, 퍼즐 모드도 저는 겪은 적이 없지만 이 블록이 비는 현상들이 많이 생겼었죠. 이걸 이렇게 해주고, 여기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야, 이게 지금 귀신이 랩이 낮아가지고 얼마 못 갈 것 같긴 한데, 그냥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렇게 또 만들어주고, 또 만들어주고, 오! 나왔다. 이렇게 합쳐주면, 예. 어, 퍼즐 모드는 아직까지는 잘 되고 있어요. 이렇게 계속 연결을 시켜줍니다.
야, 점수 진짜 안 올라가요. <laughs> 야, 여기 못 넘겠는데? 자, 아무튼 지금 점수가 중요한 상황이 아니니까 일단 열심히 해봅니다. 야, 스테이지 삼 왔어요, 삼. <laughs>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봉인한다! 좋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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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야우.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고요. 오! 바뀌었네. 신비소환이 바뀌었어요. 야, 이렇게 하면, 야! 스테이지 사까지 왔습니다. 오. 야, 기본 귀신으로 지금 사만 점까지 왔어요. 아, 지금 점수가 문제가 아닌데. <laughs> 네, 지금 이렇게 보면 퍼즐 모드는 문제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렇게 하면 방망이, 와우. 좋아. 러시아. 야, 이거 넘는 거 아니야? 아이, 안 되겠다.
강림 처사가.
자, 이렇게 해봤는데요. 그래도 다행히 전투 모드에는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카페에 글을 올린 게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새벽에 잠도 안 자고 기다리시는데 보상 보석 좀 늘려주세요 지엠님 하고 제가 글을 올렸었습니다. 제 글을 봐서인지 모르겠는데 처음에는 오백 개밖에 안 준다고 했는데 천 개를 더 줬죠. 네, 어쨌든 잘된 일인 것 같고요. 제가 두 시간 정도를 쉬지 않고 포획을 해봤는데 고스트x 귀신은커녕 네비로스, 인큐버스, 도안 자체가 안 나와요. 그래서 카페에 계속 글도 올려보고 다른 잡으신 분들이 있나 계속 제가 찾아봤는데 엿을 이백 개를 구입해서 포획만 계속 하셨던 분도 안 나오고 그 뒤로 다섯 시간 동안 연속해서 했는데도 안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루가 지금 지난 상황인데 아직도 보셨다는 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확실히 버그라고 할 수 있죠. 고스트x 귀신을 업데이트하면서 네비로스, 인큐버스, 도안의 어떤 등장 확률에 오류가 생긴 것 같아요. 자, 지금 신규 유저는커녕 많은 분들이 지금 업데이트에 실망감을 가지고 떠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래도 지금 처음 할 때 이렇게 심각한 상황입니다. 지금 버그가 너무나 많은데 버그 제보는 기존 유저들만 하기 때문에 신규 유저 입장에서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과연 제작사 측에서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지 앞으로 지켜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정이었습니다.